그래서 목걸이 유품들 같은 경우에 우리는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사실상 무당들은 천도제를 지내준다거나 조상들에 대해서 해원을 할 경우에 살아생전의 유품들을 같이 태워드립니다.
음.
소장하라고 잘 안 해요. 안녕하세요. 아차산 대만신 연화암 정경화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동안 저희가 이제 점사 보는 콘텐츠를 많은 분들에게 이제 홍보도 많이 하고 했는데, 아무래도 이번에는 좀 사연을 접수해 주신 분들 중에서 저희가 선정을 해서 아, 이분들에게 선생님의 좀 점사가 필요하다라는 분들만 좀 선정해서 몇 분 사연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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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선생님 한번 사연을 들어보시고 선생님 또 진솔한 점사 부탁 한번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사연은요, 여성분이시고요.
네. 네, 생년월일을 좀 불러주세요.
생년월일이 1975년 음력으로 9월.
네. 근데 이 사람 자체가 이 사주가 좀 예민해.
네, 예민한 사주.
네, 예민해요. 그래서 어떤 일들이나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조금 무언가를 받아들이려고 하면 좀 우리가 꽂히는 성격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네네.
한번 요렇게 사소한 일도 잘못 꽂히면 이렇게 깊이 너무 가고 좀 성향이 조금 예민한 기질이 좀 있어요.
아, 평소에 그냥 이 사주 자체가 태어난 게,
사주 자체가 기질의 성향들이 좀 그런 게 있어요. 사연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이분의 사연은 돌아가신 아버지께서 남기신 옥 목걸이를 잃어버렸습니다.
네. 네.
그 목걸이는 아버지가 평생 차고 다니던 물건이었는데 그 목걸이를 잃어버린 후로 기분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남편이 하는 가게 장사가 손님이 조금씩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저도 감기가 걸려서 몇 달째 낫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런 적이 잘 없는데 꿈에서라도 나타나서 무엇이라도 좀 말이라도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 목걸이, 아버지가 주신 유품인 목걸이를 잃어버린 게 단순한 우연인지 아니면 나에게 저주로 오는 것인지 선생님에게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저주는 전혀 아니고요. 저주는 전혀 아니고 사실상 이건 어떻게 보면 우연에 겹쳐진 부분들인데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분의 사주가 좀 예민하고 과대하게 생각하는 그런 좀 성향을 갖고 있다 보니까 꽂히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 대해서.
네, 그래서 목걸이 유품들 같은 경우에 우리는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사실상 무당들은 천도제를 지내준다거나 조상들에 대해서 해원을 할 경우에 살아생전의 유품들을 같이 태워드립니다. 소장하라고 잘 안 해요. 근데 이제 이분은 소장을 하신 거죠.
소장을 하고 계시면서 되게 나름대로의 그 의미 부여를 좀 하고 있었던 거지.
음,
그래서 이걸 잃어버리고 나니까 너무 찝찝하고 감정적으로도 너무 그렇고, 그러다 보니 때마침 장사도 조금 그럴 때가 있고, 또 나 감기 걸렸는데 뭐 죽을 병은 아니잖아, 솔직히 말해서.
음, 그쵸.
네, 감기 걸렸는데 뭐 좀 이렇다. 감기가 저주라고 한다 그러면은 뭐 세상 사람들 다 저주지, 이렇게 되면요.
음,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조언은 이건 저주는 아니다.
좀 민감하다, 그냥.
조금 민감하다.
어,
그리고 유품을 잃어버렸다고 해서 아버지가 꿈에 나타나서 이렇고 저렇고 저렇고 이렇게 설명해 주기를 기대한다는 건 좀 과하다. 좀 과하다. 그러니까 이거는 전혀 그거와 상관없는 거니까 그냥 죄책감, 자신의 죄책감이지.
음,
아버지가 평생 차고 다니던 목걸이를 내가 잃어버린 거에 대한 죄책감이니까 그럴 필요 없습니다.
잃어버린 거에 대해서
어쩌면은 그 아버지 망제가 가져간 걸 수도 있어요.
아버지 망제가.
네, 그 물건을 도로 가져간 걸 수도 있지.
어, 아, 본인이 이제 이건 내 물건이니까, 어, 어,
그렇죠. 가져간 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리고 기질과 성향상 이분 성씨가 어떻게 될까요?
이분 성씨가 이씨입니다.
네, 이 씨의 을묘생에 나시는 이 여성분, 사연은 잘 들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깊이 가져가고 자꾸 생각하고 매이고 이렇게 하다 보면 사람이 조금 피폐해질 수 있고 점점 마음에 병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러지 않고 그냥 물건은 주인이 찾아갔다, 되돌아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고, 그리고 그냥 일상생활에서 잘 지내시면 이 부분은 자연스럽게 해결될 겁니다. 저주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게 돌아가신 분의 어떤 유품을 사실은 물론 저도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유품을 이렇게 다 하는데 짐 정리를 하다 보면 또 이렇게 남아있는 유품들이 꽤 오랫동안 되어진 유품들이 보이잖아요.
네, 네.
그런 것들은 사실 네, 전부 다 그냥 음,
웬만하면 태워드리는 게 좋아요. 네, 전부 다 태워드리는 게 좋고, 간혹 가다가 뭐 시계나 반지나 이런 것들 갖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그 정도야 뭐 지니고 계셔도 되지만 너무 많은 유품을 남겨놓는다거나 뭐 그렇다고 해서 그 유품에 굉장히 의미를 부여한다거나 이런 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음, 음, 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어르신들이 어떤 내가 반지를 샀는데 아니면 어떤 물품을 사고 난 뒤에 우리 가게가 좀 잘 되고 뭔가 잘 되니까 이거는 팔지 말고 내가 죽어도 잘 보관해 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간혹 가시다 계시거든요.
네. 네네. 사실 근데 그럴 수도 있죠. 그 물건을 사고 난 후에 운이 따라 들어오는 경우들도 있는데, 우리가 그런 것만 생각해서 그렇지 물건 잘못 사서 동발이나 동티가 나는 경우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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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탈이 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웬만하면 물건의 의미를 두지 말라.
그냥 돌아가시면 차라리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는 게 가장 좋다.
가급적이면. 그럼요. 그럼요.
이분에게 사실 아버지의 유품이 사라졌다고 해서 뭔가 안 되기보다라는 조금 민감하게 그냥 생각을 하는 것이 뿐인 거다.
네. 기질이 그래요, 이분이. 이 목걸이뿐만 아닐 거예요. 솔직히 일상생활에서도 조금 사소한 거에 신경이 쓰기 시작하면 잠자는 걸 힘들어할 수도 있고, 그리고 자꾸 그 생각에 사로잡혀 가지고 다른 부분들 자체에 조금 걸림돌이 되는 이런 약간 조금 섬세하고 예민한 기질이 조금 많아요. 이분 자체가 그래요. 그러니까 그 기질과 성향을 조금 느슨하게 변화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분에게 혹시 전하고자 싶은 말씀 있으시면 어떤 말씀을 해주세요?
그냥 편하게 얘기할게요.
네, 편하게 그냥.
아버지 돌아가신 유품을 잃어버린 거는, 아버지가 쓰시던 목걸이 잃어버린 거는 너무 마음 아픈 일일 수도 있고 내가 뭔가 죄책감을 느낄 수도 있겠지만, 세상에 그 목걸이 하나 잊어버렸다고 저주라고 생각하는 그런 건 아니야. 그렇게 따진다고 하면은 돌아가신 분 옷 태워주고 나면 그것도 저주게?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그 물건을 잃어버렸을 뿐이고, 우리는 물건 많이 잃어버리잖아요. 살다 보면.
네, 그렇죠.
잃어버렸을 뿐이고, 나하고 연이 안 된 물건도 연이 있다. 내가 되게 좋아하는 목걸이라서 그걸 차고 다니다가 어느 날 다른 목걸이 한번 찾다가 기존에 있던 목걸이 잊어버리는 경우들도 있는 거고, 변화가 좀 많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너무 의미 부여를 하지 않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선생님 다른 사연을 가지고 선생님에게 또 한번 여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